제가 소개할 나라는 단풍의 나라 캐나다입니다. 캐나다는 북아메리카에 속한 나라이고 위도는 북위 40에서 86, 경도는 서경 55에서 140이고 수도는 오타와인 나라입니다. 캐나다의 기후는 캐나다는 고위도 지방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 기후는 거의 냉대기후에 속합니다. 북극해 연안은 툰드라 기후이며 그 남쪽에는 침엽수림이 넓은 지역을 덮고 있습니다. 다음은 캐나다의 지형입니다. 서쪽은 로키 산맥이 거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동쪽은 로렌시아 산맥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의 스포츠 문화입니다. 캐나다는 겨울에 눈이 많이 오는 기후 특성상 동계 스포츠가 매우 발달하였습니다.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는 아이스하키이며 그 외에도 스키, 스노우보드, 봅슬레이 등이 인기가 있습니다. 올림픽은 현재까지 총 3회 개최하였습니다. 다음은 캐나다의 언어 문화입니다. 캐나다의 공식 언어는 영어와 프랑스어입니다. 캐나다는 프랑스가 정복했던 나라였고 미국에서 나뉜 국가여서 영어와 프랑스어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광고와 제품의 설명서, 각종 연방 정부 문서와 공식적인 안내 표지 등은 모두 두 가지 언어로 쓰입니다. 사람들은 현재 우리나라처럼 일반적인 옷을 입고 생활합니다. 전통 의상은 따로 없으며 프랑스나 영국 같은 주변 나라들의 영향을 많이 받아 프랑스의 전통 의상이 캐나다 이민자들의 전통 의상이었습니다. 캐나다는 아침은 매우 간단하게 먹으며 저녁은 매우 반대로 화려하게 먹습니다. 캐나다는 냉대기후여서 밀, 감자, 옥수수 등을 재배할 수 있으며 겨울에는 농사를 짓기 어려워 빵을 즐겨 먹는다고 합니다. 아침은 시리얼, 우유, 토스트 등, 그리고 점심에는 샌드위치, 파스타, 저녁은 스테이크, 닭고기, 생선 등. 캐나다는 메이플 나무의 싹에서 채취하여 만든 메이플 시럽이 유명합니다. 팬케이크, 샐러드나 각종 양념에 사용됩니다. 푸틴은 캐나다 퀘벡주 음식 가운데 하나이고 감자튀김에 그레이비 소스와 응고된 치즈를 함께 넣어 만듭니다. 1950년대에 퀘벡주에서 처음으로 등장한 패스트푸드이며 포크를 사용하여 먹습니다. 다음은 너나이모바입니다. 캐나다 서부의 브리티시 컬럼비아 주 밴쿠버 섬에 있는 도인 너나이모의 이름을 딴 초콜릿 디저트입니다. 나나이모 바라고도 불립니다. 크래커를 초콜릿으로 코팅하여 막대 모양으로 만든 초콜릿 바의 일종입니다.
다음은 캐나다의 전통가옥입니다. 캐나다의 전통가옥은 아메리카 인디언이 사용한 거주용 텐트이며 수족을 비롯하여 남부 캐나다, 북미 평원주, 북서부로 이동하면서 사냥하는 문화를 가진 부족의 야영지입니다. 티피는 원추형으로 배열한 장소 위에 물소 가죽을 덮은 다음 텐트는 땅바닥에 나무 말뚝을 박아 고정해서 만듭니다. 천막처럼 접을 수 있지만 텐트처럼 이곳에서 불을 피울 수는 없습니다. 캐나다는 1년 내내 액티비티를 즐길 수 있는 로카산 국립공원과 루머스 호수 같은 빙하와 마을 등이 있는 밴프 국립공원이 유명합니다. 1885년 캐나다 최초의 자연공원으로 개설되었습니다. 이곳은 캐나다 알버타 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모레이노입니다. 빙하가 녹아 만들어진 독특한 청록빛이 인상적인 호수의 등산로와 카누 선착장이 있습니다. 이곳도 아까 밴프 국립공원과 같이 알버타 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다음은 스탠리 공원입니다. 밴쿠버에서 가장 큰 도시공원으로 해변, 산책로, 아름다운 방파제가 있는 가족 친화적인 관광 명소입니다. 이곳은 브리티시 컬럼비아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은 CN타워입니다. 텔레비전과 라디오의 전파를 내보내기 위해 건립된 높은 송출탑입니다. 맑은 날에는 토론토 시내 전경뿐만 아니라 나이아가라 폭포까지 보이며 토론토의 상징이라 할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이곳은 온타리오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음 캐나다와 한국과의 수출 품목입니다. 승용차, 자동차 부품, 전기자동차, 철강강, 무선전화기를 수출하고 있고요. 수출 금액은 이러합니다. 캐나다와 한국과의 수입 품목, 유연탄, 철강, 동광, 펄프, 가축 육류를 수입하고 있습니다. 수입 금액은 이러합니다. 한국과의 국교 수립 및 참정 현황. 국교 수립일은 1963년 1월 14일입니다. 캐나다와 한국 FTA, 캐나다와 한국 과학기술혁신협력협정, 캐나다와 한국 항공운송협정을 맺었습니다. 이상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